안녕하세요, 힙합이군입니다. 오늘은 SKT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T 멤버십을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vip 회원인지 아닌지를 이 위쪽 상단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내가 만약에 요금제를 뭐 칠만 구천 원짜리 이상을 계속 쓰고 있었다 싶으면은 브이아이피이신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. 브이아이피를 받으셨으면은 어느 정도 vip 회원의 혜택이 있습니다. 그 혜택 중에 하나가 vippick이라는 건데요. vippick을 들어가시면은 뭐 여러 가지 내가 선택해서 할 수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잘 사용하는 게 씨지브이나 롯데시네마, 메가박스에 예매를 해서 공짜로 영화를 볼 수 있는 부분인데, 이 부분을 그냥 모르고 많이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 혜택을 조금이라도 더 받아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어? 내가 보니까 일반이 아니라 브이아이피네? 이렇다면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영화 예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영화 예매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메뉴 선택해서 vippick을 누르시고요. 영화 예매 바로가기를 눌러볼게요. 자, 누르시면은 동반 일 인 천 원 할인, 본인 일 매 무료인데 한 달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제가 이거를 예매를 할 겁니다. 지금 예매 시간은 조금 여유를 주셔야 되기 때문에 팔월 육일 열한 시 반 성인 한 명. 다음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일매 무료 혜택 뭐 이 인 이상 예매 시 가능이고, 저는 한 명이기 때문에 일매 무료를 하겠습니다. 확인. 그러면 이제 자리를 고르시면 되는데, 자리는 뭐 알아서 고르시면 되고, 이 상태에서 지금 구천 원 할인을 받죠. 이거는 뭐 시간대별로도 상관없고 요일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한 달에 한 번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혜택을 꼭 받으시면 됩니다. 다음 필수 동의 체크하고, 다음 이 상태에서 결제. 예매 끝난 거에 보시면은 이제 예매 번호가 있어요. 이 번호를 어, 자동 티켓 뽑는 곳에 가서 예매 번호를 누르시고 뽑으시면은 영화 티켓이 나옵니다. 그래서 영화를 즐겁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이 시간에는 제가 또 T 멤버십에 관한 또 여러 가지의 혜택들이 있는데 그거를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